영화를 보다 보면 어느 하나쯤은 자신의 마음에 쏙 드는 캐릭터가 있기 마련입니다. 다양한 개성을 가진 수많은 캐릭터들 중엔 살인마 역시 빼놓을 수 없는 매력적인 존재들이죠. 오늘은 이런 살인마들 중에서도 게임에 등장해 직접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기에 앞서 먼저 Dead by Daylight란 게임에 대해 간략히 설명해드려야겠죠. 이 세상엔 Entity라는 악의 근원이 존재합니다. 그는 현세에 강림하기 위해 생존자들을 고문하고 타락시켜 그들의 영혼을 수확하는데, 그를 위한 도구로서 탄생한 것들이 바로 이 세계관 속 살인마들인 것이죠. 그리고 그들 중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살인마 역시 존재하는데, 그것의 시작을 알린 것이 바로 마이클 마이어스입니다. 영화 할로윈을 대표하는 인물이자 순수한 악 그 자체로 불리며 수많은 팬층을 거느린 살인마. 그의 특징은 하얀 가면과 거대한 식칼, 그리고 항상 어디선가 조용히 지켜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임 속에서도 그러한 특징을 잘 반영해냈는데, 생존자들을 지켜보는 것으로 능력을 강화한다는 컨셉을 통해 영화 속 마이클의 모습을 게임 속에서 거의 그대로 재현해내었죠. 마이클은 로리를 살해하기 위해 그녀에게 끊임없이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쫓고 쫓기는 애증의 관계가 무려 8편까지 이어지기도 했으며, 실제로 폭삭 늙어 할머니가 된 로리가 할로윈 2018에서도 그대로 출연했습니다. 십수년이 지난 지금도 할로윈 특유의 BGM은 단연 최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살인마 역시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알만한 유명한 캐릭터죠. 바로 프레디 크루거입니다. 나이트메어에 등장하는 살인마로서 사람들의 꿈속에 나타나 끔찍한 살인 행각을 벌이는 것으로 유명하죠. 줄무늬 빨간 스웨터와 페도라, 일그러진 피부의 칼날 장갑은 프레디라는 이름을 듣는 순간 가장 먼저 떠오르는 모습일 것입니다. 잔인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죽이는 것과는 달리 프레디의 캐릭터 자체는 꽤나 익살스러운 편인데, 이러한 모습은 마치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이 장난삼아 곤충을 죽이는 것과 비슷해 보입니다. 즉, 그에게 있어 살인은 그저 놀이수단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역시나 게임 속에서도 생존자를 꿈속으로 데려와 괴롭힌다는 설정을 충실히 이행하고 있습니다.
Hello, Sydney.
세 번째 살인마는 영화 스크림에 등장하는 고스트페이스입니다. 이 작품은 기존 틀에 박혀있던 공포영화들과는 완전히 다른 전개를 보여주면서 흥행에 성공했는데요. 양산형 호러물을 비판하는 메시지도 담겨있을 뿐만 아니라 앞서 소개했던 할로윈과 나이트메어의 영향을 받아 제작되었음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기도 합니다. 살인을 하는 데 있어 아무런 동기가 없다는 점과 마이클과 같은 하얀 가면을 쓴 것은 물론이고 노골적으로 할로윈 영화를 감상하는 장면까지 보여주죠.
작중에서 칼을 쥔 채 피를 닦아내는 장면이 게임 속에서 그대로 인용되었습니다. 또한 날쌔게 움직이는 모습이나 자세를 낮춰 시야에서 사라지는 것 또한 디테일하게 표현해낸 점이 꽤나 인상적입니다. 작중에서 청소부로 등장하는 이 사람은 나이트메어의 프레디를 패러디한 것이라고 하네요.
Hello, Michael. I want to play a game.
자신만의 방법으로 사람들을 심판하는 잔혹한 살인마, 직쏘. 단연 먼저 떠오르는 인물은 이 사람이겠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그의 후계자 아만다입니다. 원래 그녀 역시 직쏘 게임의 희생자였지만 시험을 통과한 뒤엔 직소의 후계자가 되어 함께 활동하죠. 그녀의 특기는 몸을 숨긴 채 먹잇감이 다가오기를 기다렸다가 순식간에 기습하는 것이죠. 아만다는 자신이 당했던 것과 같은 장치를 이용해 생존자들을 괴롭힙니다. 열쇠를 찾지 못한 생존자들은 머리에 씌워진 트랩이 작동하면서 그 자리에서 즉사하게 됩니다. 사람들을 죽인 뒤 그 얼굴 가죽을 쓰고 나타나는 살인마 레더페이스. 텍사스 전기톱 살인사건의 살인마로서 영화 속에서 보여주는 위압감은 여태의 모든 살인마보다 단연 압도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기형이었던 탓에 사람들의 외면을 받은 그는 흉측한 얼굴을 가리기 위해 사람의 얼굴 가죽을 뒤집어 쓰고 다녔죠. 이 레더페이스란 살인마는 전기톱을 이용해 사지를 절단하는 것은 물론 살아있는 사람을 갈고리에 거는 짓도 서슴없이 행했는데 생존자를 잡아 갈고리에 거는 게임 속의 설정과도 무척이나 잘 맞아떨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영화 속 존재감과는 달리 게임 속에서는 중구라고 놀림받는 신세라 안타까울 뿐이지만요. 수많은 살인마 후보들 중에서 이번 캐릭터의 등장은 꽤나 의외라고나 할까요? 여섯 번째 주인공은 기묘한 이야기에 등장하는 데모 고르곤입니다. 정부의 비밀 실험을 통해 다른 차원에서 넘어온 괴생명체. 그로 인해 호킨스 연구소는 초토화가 되고 사람들 역시 다른 차원으로 끌려가게 되죠. 이러한 세계는 소위 뒤집힌 세계라고 불리는데 데모고르곤은 자신의 사냥감을 이곳으로 데려가 느긋하게 뜯어먹거나 혹은 촉수를 입속으로 집어넣어 서서히 죽도록 만들기도 합니다. 놈의 특징으로는 눈과 코가 없다는 것과 여러 갈래로 갈라지는 입이 얼굴 전체를 이룬다는 것이죠. 그에 대항하는 인물로 일레븐이라 불리는 초능력 소녀가 나타나지만 안타깝게도 게임 속에선 도망만 다녀야 하는 생존자들의 특성상 일레븐이 아닌 낸시와 스티브가 메인 캐릭터로 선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일곱 번째 살인마는 사일런트 힐의 삼각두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살인마들은 하나같이 영화 속 주인공이었던 반면 삼각두는 애초에 게임에서 먼저 등장한 creature였죠. 철로 이루어진 거대한 삼각두에 자신의 몸만큼이나 거대한 칼을 끌고 다니는 공포의 처형자. 꽤나 충격적인 비주얼 때문에 처음 모습을 보인 순간 사람들의 뇌리에 깊이 각인되었고 이후 개봉한 사일런트힐 영화에서도 제 역할을 톡톡히 해내었습니다. 사이렌이 울리는 순간 주변 모든 것들이 썩기 시작하고 그곳에 서식하는 수많은 creature들과 만나게 되죠. 삼각두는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creature로 표현되고 있음은 두말할 필요도 없겠죠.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총 7명의 살인마들. 모두 각자의 개성이 뚜렷한 만큼 정말로 매력적인 캐릭터들입니다. 또한 영화에서만 보던 이러한 존재들을 직접 플레이해볼 수도 있다는 것은 정말로 재미난 일이 아닐 수 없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살인마가 사탄의 인형에 등장하는 처키인데 어린 시절 느꼈던 그 생생한 공포를 아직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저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역시 기억에 남는 최애 캐릭터가 있다면 댓글창에 그 이름을 꼭 써주시길 바라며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